아이고, 동급 최강 황 여사님 안녕하셨습니까?
그래, 잘 쉰다.
자, 일주일 동안 푹 쉬셨지요?
그래, 뭐 쉴 게 뭐 있노?
<laughs> 우리 지난주에 타이페이 삼 박 오 일 다녀왔지요? 이십오만 원 가지고.
어, 잘 갔다 왔다.
예, 몸살 안 났습니까?
야, 그것 때문에 몸 살려면 가지를 말아야지.
그죠?
어,
<laughs> 아, 저희 어머니가 굉장히, 황 여사님이 굉장히 건강한 체질이라서, 예, 몸살이 안 났을 것 같습니다.
그래.
자, 지난주에 우리 영상에서 만보기가 만 육천 보, 만 칠천 보 이래 나왔는데, 그게 오류가 좀 있었습니다. 버스를 타고 가는데도 그 버스 진동으로 만보기가 막 올라가더라고요.
그 올라가. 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한 만보 정도 안 걸었었을 겁니다. 그래.
십 킬로미터.
예, 그거 모르고 사람들이 보고 막 노인 혹사 프로그램이다 <laughs> 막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실질적으로는 그만큼 안 걷습니다.
응.
예. 그리고 자, 이제 내일은 우리가 베트남으로 갑니다. 베트남 나뜨랑 다낭 해서 대구로 오는데 삼 박 오 일입니다. 똑같이. 자, 요번에도 왕짠내 투어를 시작하는데요. <laughs> 요번엔 총 경비가 삼십오만 원 정도 듭니다. 아이고, 많이 들지요. 저번 주에 이십오만 원 가지고 갔는데 요번에는 뭐 베트남인데도 삼십오만 원이나 듭니다. 비행기 값이 좀 많이 들죠. 비행기를 세 번이나 타니까. 자, 그래서 제가 삼십오만 원 여기 준비했습니다. 한번 치워 보십시오.
마, 맞겠지, 뭐, 안 쉴래도.
<laughs> 예, 맞습니다.
맞다.
제가 열 번 쉬어놨습니다.
어, 그래. 응,
자, 그 중에 십구만 원이 비행기 값하고 여행자 보험입니다.
응. 십구만 원.
예, 여행자 보험 포함해서 십구만 원 주시면 됩니다.
자,
비행기를 세 번이나 타는데도 싸지요?
자, 싸지. 그래.
예, 어이구, 예, 십구만 원 받았습니다.
비행기를 세 번 타는데. 응.
자, 그 다음에 호텔이 사 성급 호텔인데, 사 성급 호텔 삼 박 자는데 오만 원 밖에 안 듭니다. 오만 원.
아, 싸다야.
오, 아이고, 정말 싸지요.
그래.
베트남은 진짜 극가성비입니다.
음,
꼭 가셔야 된다. 자, 요거는 일단 제외하고 나머지 돈이 얼마인가 한번 세어보십시오.
둘, 서이, 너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아이고, 십일만 원.
야,
엄청 많이 남았네요. <laughs> 자, 글쎄요, 뭐 해봐야 안 되겠습니까?
니까 되겠나야. 음, 전번에도 되긴 되더라.
근데 그, 예.
어,
<laughs> 자, 아들이 능력이 좋아가지고, 예, 안 돼도 되게 다 만듭니다.
어.
자, 요즘 대구에는 저가 항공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대구 사람들 동남아 여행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대구 사람들 축복받았지요.
그래, 편하고.
자, 이제 예, 그렇죠. 뭐, 뭐 대구에서 뭐 택시 타면 뭐, 뭐 오 분, 십 분이면 가니까, 그죠?
응. 여기서 대구서 가니까는 편하더라. 그래.
그래도 우리는 걸어갑니다.
전에는 서울 가가지고 갈수 경비도 많이 들고 그래 한데.
<laughs> 그죠? 맞습니다. 근데 우리는 걸어갑니다.
음.
또 한 사십 분 열심히 걸어가서, 걸어서 공항까지 가야 됩니다. 자, 근데 문제가 있어요. 요즘 베트남에 우기입니다. 우기. 비가 엄청 옵니다. 매일 옵니다. 매일. <laughs> 그래도 뭐, 뭐, 안 갈 수 있습니까? 우리는 돈이 없어가 비수기만 여행하는데, 그죠?
비 오는데 어떻게 하려고나.
예. 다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래, 막 여행하는데 비도 오면 뭐 재밌다.
예, 맞습니다.
어.
그러다가 우리 황 여사님 제일 좋아하는 놀이동산 빈펄랜드.
그, 그 한번 타면 좋지.
음, 좋죠.
어.
그 나뜨, 나트랑에 베트남 최고의 그 놀이동산 빈펄랜드가 있지요.
나는 겁 없다.
그거 한 군데 가고, 또 다낭의 남호이안에 작년에 새로 생긴 빈펄랜드가 있습니다. 그 두 개 다 갑니다, 우리. 이야, 입장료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그래, 입장료
예, 근데 그 돈으로 되겠습니까? 아이고, 이거 논밭 팔아가 가야 되겠네. <laughs> 자, 하여튼 제가 다 알아서 준비해 보겠습니다. 아무 문제 없도록. 자, 이제,
우리가 하는 거 보면 알겠지 뭐.
그죠? 예, 우리 거짓말은 안 합니다.
응, 그래. 거짓말은 절대로 안 한다.
돈도 없어가 거짓말은 못 합니다.
하늘에 맹세한다. 그래.
자, 그래. 자, 이제 짐 싸시고요. 오늘 밤에 짐 단디 싸야 됩니다.
음, 음, 그래, 알았다.
비가 많이 옵니다.
어.
예, 그건 한, 한 이십팔 도에서 삼십삼 도, 예, 이십팔 도에서 삼십삼 도 정도 되니까 여름 옷을 준비해가 가셔야 됩니다.
야, 비 올, 비 올 때도 여행하는 것도 재밌다. 그래.
그러고 수영복 꼭 챙기셔야 됩니다.
그래, 수영복 두 벌 있다.
물놀이, 예, 물놀이도 해야 되니까.
어.
자, 그렇게 준비하셔가지고 내일, 자, 내일 다섯 시에 출발합니다.
응.
예, 아무 문제 없고로 제가 계획 잘 세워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믿는다.
자, 예, 이번에도 화이팅 한번 하시고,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그래, 즐겁게 갔다 오자. 화이팅! 자,
자, 그러고, 아, 우리 구독자가 없어요, 구독자가.
어.
우리 황 여사님 구독 한번 해달라고 한번 부탁드려 보이소.
그 많이 시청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가,
구독을 해달라니까, 구독을.
아, 구독, 어, 많이 어, 봐주시고 응원해 주세요.
예. <laughs> 아니요, 그게 아니라 구독해달라고 말씀을 해달라고요, 구독.
구, 구독,
저희 황 여사님은 구독이 뭔지도 모르십니다. 그래, 그냥 구독해주세요.
아, 구독 참, 아, 구독 많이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하시면 복 받습니다.
나는 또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럼 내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됐나?